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12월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이벤트 참여해 주셨는데요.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바로 일동제약이었습니다. 8.79%에 240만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최근 코로나 확진자가 늘면서 계속해서 제약회사 관심을 받고 있었고요. 자, 금일 강한 수급과 함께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오늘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일동제약 매수하신 분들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월요일에는 로보스타 여기서 매수 타점을 드렸고요. 자, 화요일 요진로봇은 여기서, 그리고 금일 일동제약 여기서 제가 시초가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일동제약 보시겠습니다. 자, 금일 일동제약 한국의 아스트라제네카와 파트너십 강화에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최근 코로나로 인해 자, 19 치료제죠. 자, 경구용 19 치료제 후보에 대한 자, 기대감에 따른 추가 상승이 생겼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차트를 보시면요. 갭 상승 후 자, 시초가에 12.52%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은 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자, 큰 수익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2021년 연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12월엔 항상 산타랠리라고 해서 주도주가 형성이 되고요. 보통 100% 이상의 수익성이 큰 종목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3주 정도 남았는데 제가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 12월 3주 동안 100% 급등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주도주 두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주시면요. 목표가랑 대응 전략까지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매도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개인 채널 블룸버그 주식TV의 구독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자, 블룸버그 주식TV 오셔서요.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로 구독 눌러주시는 분 한해서, 자, 보내주시는 분 한해서 제가 12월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디슨EV, 자, 어제에 이어서 2연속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17% 상승을 하고요. 자, 오늘은 자, 5.61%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은 자, 1%와 2%대를 왔다 갔다 하지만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목표가 얼마? 그렇죠. 35,000원, 자, 34,500원 부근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누구한테? 자, 저한테 문자를 숫자 4랑 에디슨 EV라고 보내주신 분 한해서 제가 준비한, 그렇죠. 자, 분석자료, 최강진 전문가의 에디슨EV 분석자료와 매매 시나리오 공유 드렸습니다. 자, 이 매매 시나리오는요, 대충, 자, 제가 세 가지 시나리오를 녹여드렸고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자, 간략하게만 드리겠습니다. 자, 큰 하락을 어느 정도 맞았기 때문에, 그죠? 이제는 기술적 반등이 올라올 수 있는, 자, 그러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적어도 3만원 이상은 올라갈 수 있다. 이 시나리오를 첫 번째로 말씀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쌍용차 인수가 지금 엎어지더라도 그 쌍용차의 시설과, 그죠? 그리고 인프라, 자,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요. 이거를 나중에 입찰로 가져와서요. 기존에 갖고 있는 에디슨 EV의 전기차 기술력을 도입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요. 굳이 인수가 안 되더라도 주가는 크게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에디슨EV 이미 이렇게 악재를 많이 반영을 했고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어떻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밖에 남아있지 않다. 그리고 재료조차도 아직 소멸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쌍용차 인수 재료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어제 기사를 보고 업데이트 드린 내용입니다. 자, 쌍용차 정밀 실사 과정에서 추가 부실이 발견됐다고 하면서 EY 한영이죠. 자, 쌍용차 대변이죠. 대변 회사의 입찰가 5%에 해당되는 155억만 깎아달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안 된다, 힘들다고 했지만 여러분, 에디슨 EV가 지금 1조를 넘게 이 쌍용차를 인수를 하기 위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는데요. 고작 155억 때문에 인수 안 하겠습니까? 네, 분명히 할 수 있다. 자, 세 번째 시나리오 할 가능성이 높고요. 반대로 EY 한영 쌍용차 쪽에서도 155억 때문에 이 거래를 엎어버린다면요. 지금 쌍용차 내부에서요. 그죠? 부채가 3600%입니다. 약 7천조예요. 7천조. 자, 이러한 금액을 다 날려버릴 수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고작 150억 원 때문에 협상을 엎는다? 아주 희박합니다. 가능성이 희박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기에 더해서 새로운 시나리오까지 업데이트를 드렸는데요. 자, 이 부분은 저한테 무료로, 자, 문자 4 에디슨EV 보내주신 분 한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문자 4나 에디슨 EV라고 아래 번호 010-7912-8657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음 기사인데요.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자, 강용건 회장이죠. 에디슨 모터스 회장이 쌍용차 땅 팔아먹고 기술 빼먹으려 인수하는 거 아니다. 자, 지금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억지로 이러한 쌍용차 인수 재료를 통해서, 자, 돈을 꾸고, 그죠? 그리고 이러한 인수 난항을 겪는 게 아니라는 말이 나왔지만 여러분, 에디슨EV 정말 좋은 회사고요. 기술력이 갖고 있는 회사인데 굳이 쌍용차 인수 억지로 할까요? 자, 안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쌍용차 인수를 하게 되면 이 인프라를 가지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인프라를 가지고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회사로 도약할 수 있기 때문에 제2의 테슬라가 될 수도 있는, 자, 국내에 아주 좋은 회사가 될 수 있는, 자, 그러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강영건 에디슨 모터스 회장 쉽게 생각할까요? 아닙니다. 아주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협상의 달인이기 때문에 여러분 좀만 기다리시면 아주 좋은 소식 들려올 수 있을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남은 악재는 뭐냐? 악재는 기존의 악재와 동일한데요. 자, 쌍용차를 인수하기 위해서 적어도 1조 3천억에서 5조 5천억, 1조 3천억에서 5천억이란 돈이 필요한데요. 여기서 자, 7천억은 컨소시엄 통해서 유상증자 전환사채로 끌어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돈 7천억에서 8천억 돈은 어떻게? 그렇죠. 산업은행, KDB 산업은행을 통해서 이 나머지 돈을 보충하려고 합니다. 근데 산업은행에서 어떻게 대출 불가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른 은행에서 끌어오려고 하겠지만요. 일단 첫 번째 협상, 쌍용차 협상이 된다면 이 근거를 가지고 충분히 산업은행에서 돈을 빌려줄 수 있는, 자, 근거가 되기 때문에 분명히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쌍용차가 딸린 식구만 자, 20만 명이 20만 명. 20만 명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기업들 포기한다? 날아간다? 파산한다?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국가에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업은행에 압박을 넣으면서 어떠한 해결을 위한 솔루션이죠. 자, 해결을 위한 방안을 구색할 수밖에 없고요. 이게 모색이 된다면 에디슨EV 주가 분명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 상승 상승 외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 근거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에디슨EV 좋은 회사고 기술력 갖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 차량이 있어요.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친환경 전기버스 그리고 에디슨 EV의 소형 차량 분명히 이미 개발이 됐고 완성이 됐기 때문에 자, 이런 소형차의 경우에는 벌써 이마트죠. 이마트 통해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친환경 버스는 인도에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수출 계약이 됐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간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더불어서 드론, 그죠? 그리고 트럭, SUV 여러 전기 기술이 필요한 제품들에 에디슨 EV의 기술이 들어간다면요, 앞으로도 무한대로 무한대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자, 그러한 회사가 돼버립니다. 자, 아시겠죠? 그리고 최근 내연기관 차량이 없어지면서 결국 정부도 친환경, 저탄소, 고효율 시대로 들었기 때문에요. 에디슨EV, 그죠? 아주 저도 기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낮은 저렴한 가격에 매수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이렇게 종목을 갖고 왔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자, 매매 시나리오랑 그리고 매매 타점 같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자 10% 20% 보지 마시고요. 2배 아니 10배까지도 자 앞으로 시황과 동향에 맞게 제가 업데이트 드릴 테니까요. 에디슨EV 주목하시면서 자 주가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에디슨EV 자 아주 믿을만한 종목입니다. 다만 이 큰 산, 자, 큰 산만 넘는다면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쭉 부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에디슨EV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